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포니정 재단 해외 박사 장학 프로그램 아, 박사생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김은총 학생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고고학 현장에서 주로 발견되는 유물들, 그리고 특별히 그 유물들 안에 적혀있는 글자, 비문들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아, 세부 전공으로는 바빌로니아어, 아카드어, 그리고 수메르어를 전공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특별히 수메르 언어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현재 진행 중인 박사 논문 주제 또한 수메르 문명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미국에 위치해 있는 유펜 대학교 부속 박물관인 펜 뮤지엄, 아, 작은 토판실, 태블릿 룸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아, 아무래도 박물관이다 보니까 재미있는 유물들도 많고 제가 다루고 있는 자료들이 아주 오래되었기 때문에 어, 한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펜실베니아 대학교 어, 부속 박물관인 펜 뮤지엄으로 함께 어, 가보시죠. 지금은 세프타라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러 어, 이동 중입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버스를 타면은 학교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걸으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Is required. Service to second and smooth.
Hi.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캠퍼스 쪽으로 걸어가 볼 건데요. 오늘 뭐 행사를 하는 것 같네요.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 캠퍼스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건물들이 굉장히 역사가 있어 보이고, 뭐, 어, 실제로 미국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여기는 뭔가 그런 느낌을 살려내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저의 photo spot 중에 하나인데요. Love sign. 다들 찍는다니까 저도 한번 찍어봤어요. 아, 유튜브 촬영하니까 덕분에 이런 것도 해보네요. 펜실베니아 대학교 부속박물관 펜 뮤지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바로 정문입니다.
Okay. And what are you doing?
I'm just filming like a vlog, you know, like uh, it's like a daily thing I'm doing for the Penn Museum.
Okay.
Yeah. <laughs> You want to say hi?
All right. Hi.
<laughs>
Welcome to the Penn Museum.
Thank you so much. <laughs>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사무실로 가려면은 그 전시관을 뚫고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되게 어, 재밌습니다. 네, 사무실에 들어왔는데 오늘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지도 교수님, 수메르어 사전을 만든 그 유명하신 스티브 티니 교수님. 음. 그리고 이렇게 여기를 보시게 되면 고대 근동 이라크 니푸르라는 지역에 발견된 유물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밑에도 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옛날 유물들, 여기에 보신 유물들은 한 기원전 삼천 년에서 이천 년 전 유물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형 문자 이렇게 남겨진 흔적들이 생각보다 선명하죠? 오늘은 연구실에서 좀 답답하기 때문에 아, 도서관 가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시간을 보니까 한 열두 시 사십 분 정도쯤 됐는데요. 한 시 반에 제가 세상에서 제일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기로 했고 함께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한 시 반까지 도서관에서 조금 공부를 하다가 그 친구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 반에 만나기로 했던 친구가 일정이 조금 일찍 끝났다고 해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나와 있네요. <laughs> 인사. 안녕하세요. <laughs> 제 짝꿍이에요. <laughs> 세상에서 제가 제일로 좋아한다고 했던 그 사람입니다. 같이 밥 먹으러 갈게요. <laughs> Black bean tea? You have chicken? Yeah. Yeah.
네, 이제 식사를 마치고 오후 일정을 소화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시 박물관으로 돌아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쓰리디 스캐닝 하는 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아까 보여드린 유물들을 아, 쓰리디로 스캐닝을 하고 또 스캐닝 됐던 것 중에 좀 중요한 것들은 쓰리디 프린팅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어, 박물관으로 돌아가서 쓰리디 스캐닝을 한 두세 시간 정도 할 것 같아요.
아주 옛날 방식으로 이렇게 아직도 어, 관리하고 보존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름 온도와 그리고 습도를 조절하는 기계도 있습니다. 지금 하는 작업은 어, 제가 연구해야 될 토판들을 특별히 분류하고 꺼내는 과정 중에 있어요. 여기에 보관되어 있던 토판들을 꺼내면은 제자리로 옮겨지게 됩니다. 제 자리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제가 연구하고 있는 연구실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이 토판 조각들은 사실 화분의 일부로 여겨지고 있고요. 기원전 이천삼백오십 년경 루갈자게지란 수메르 왕이 아, 본인의 업적을 남기기 위해 기록했다고 합니다. 음, 제 과제는 이렇게 조각난 백, 약 백이십 개의 조각들을 아, 다시 모아서 거기 있는 내용을 해독하고 또 살펴보는 일입니다.
쓰리디 스캐닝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번쩍번쩍거리는 게 지금 이미지를 잡아내고 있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원본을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다, 살펴보는 것보다 이렇게 쓰리디로 어, 본을 떠서 보는 게 오히려 더 글자가 잘 보이는 것 같네요.
네, 이제 오후 일정을 모두 마치고 어, 좀 일찍 집으로 귀가해 보려고 합니다. 박물관에서 쓰리디 스캐닝과 쓰리디 프린팅 의뢰 작업을 모두 마쳤고요. 이제 집에 돌아가서 공용 공간에 또 오피스가 있습니다. 집 안에 있는 오피스 공간을 활용해서 오늘 계속해서 연구와 공부를 저녁까지 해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인류의 근간이 되는 인문학에 끝없는 애정과 열정을 쏟고 있는 포니정 재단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힘냅시다! 화이팅!